8월 10일 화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시편 53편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 오늘의 묵상 시편 53편은 김연희 자매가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함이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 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오늘 시편 53편은 이미 살펴보았던 시편 14편 말씀과 거의 같은 내용입니다. 두 시는 모두 어리석은 자의 모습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지요. 어리석음과 지혜로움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지혜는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것을 아는 것이지요. 성경에서 말하는 어리석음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고 그의 능력을 무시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은 지혜로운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지요. 지혜 없는 어리석음입니다. 이 시는 이와 같은 안타까운 상황을 노래합니다. 또한 이 시는 다윗이 가장 좋아하는 마스길에 맞춘 노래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여 가증한 악을 행함이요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악은 머릿속의 생각과 마음의 태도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실제 행동으로 드러나면 파괴라는 열매를 맺습니다. 악의 열매를 맺는 자, 그들이 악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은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런 인간에게 하나님은 마음을 바꾸고 회개하도록 초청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여러 신호와 메신저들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행동할 때 하나님도 행동하십니다. 하나님이 행동하시면 힘이 없는 자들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올바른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의 정의를 두려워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공동체를 유지하는 실질적인 힘입니다. 어리석은 자의 길에서 떠나 하나님을 인정하고 따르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지는 못하여도 하나님의 정의를 두려워할 줄 아는 공동체의 희망을 붙잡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